접니다. 오늘은 저의 첫 더블오 기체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블오 세계관. 제가 건담 시리즈 중에서 더블오 시리즈를 아주 좋아하거든요. 우주세기는 이 등이고요. 참고로. 제가 처음으로 산 더블오 기체인 더블오 건담입니다. 제목에서도 더블오가 들어가 있는 만큼 상징적이겠네요. 자, 일단 가동성이 꽤나 좋습니다. 무릎은 거의 완전 굽혀지고요. 팔도 거의 완벽하게 접혀집니다. 보십시오. 이 정도 정도 굽혀지는데요. 여기 단점이 있다면 스티커, 뿔 부분 스티커가 자꾸 헐렁거린다는 단점이 있고, 뿔이 잘 빠지려고 한다라는 단점이 있어요. 여기 허리도 잘 빠지려고 가끔 좀 자칫 몇 번 빠졌고요, 허리도. 하, 그리고 무장은 여기 이 지엔 소드 같은 게 있는데 정확한 명칭이 기억이 안 나서 말이죠. 아, 초점 잘 잡아야 돼. 이런 게 있는데 대충 이렇게 펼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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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펼치고 갈아 끼워서 지엔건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에, 대충 이런 무기, 총, 총으로 바꿀 수 있는데 총으로 끼우면 좀 제 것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헐렁거려요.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검으로만 전시하고 있고요, 저는. 에, 어쨌든 아주 좋은 기체이긴, 아주 좋은 건프라예요, 이거. 세, 이 더블오 시리즈 세계관 내에서도 이 기 기준으로 세계관 최강의 기체예요. 그 더블오 시리즈 이십삼 화인가? 그 이십삼 화인지 십일 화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시즌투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줘요. <coughs> 물론 오라이저랑 합체한 후이긴 하진 말이에요. 하지만 말이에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오라이저가 안 들어있습니다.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. 나중에 오라이저랑 들어있는 G, 지엔 소드 투가 들어있는 합본판으로 좀 나중에 다시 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지금은 제타 플러스를 사기 위해서 돈을 모으고 있어요. 아버지한테 용돈 받아서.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.